유리하다. 이천이십사 년. 어디 한번 와봐. 내가 늙나 보자. 안 늙을 거야. 안 늙는다고! 만 나이가 막 되면서 나 서른아홉이야, 서른여덟이야 막 이러다가 잠깐만, 지금 나 마흔한 살이야? 나 마흔두 살이야? 나 모르겠는 거야. 뭐 내 마음은 나이를 먹지 않았고 나는 마흔을 인정할 수 없고 뭐 그렇지만 몸이 <laughs> 너무나 쉽게 인정을 했고 빠르게 노화가 오고 있다는 것이 몸과 피부로 너무 많이 느끼지 않아요? 그 제가 올해 이것저것 이제 많이 써보고 경험해봤던 제품들 중에 안 늙기 위해서 반드시 잘 써야 되는 것들만을 제가 모아봤습니다. 이름하여 안늙템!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유리하다는 늙지 않을 거야. 절대로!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은 제가 하체 비만인 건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더 두꺼워질 수 있지 싶을 정도로 점점 <laughs> 두꺼워지고 있어요. 수면 양말을 몇 개 더 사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그 손발이 너무 찬 거예요. 이렇게 난방을 틀고 자도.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일단 하체 부종하고 손발이 차가운 거는 순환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디 가서 이제 뭐 들어 누워서 마사지도 받고 막 그럼 좋지. 남편한테 뭐 다리 좀 주물러 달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저희 남편이 한쪽 팔이 깁스 상태라서 <laughs> 작년 겨울에는 갈비뼈가 부러지더니 올해는 팔이 한 짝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중학생 딸이야, 지 노느라 바쁘지 엄마 뭐 주물러 주겠어요? 그래서 안마의자를 놓고 싶은데 집이 좁아. <laughs> 너무. <laughs> 그래서 제가 인스타 광고를 막 보다가 이걸 사봤어요. 풀리오. 이 보라색 종아리 마사지기예요. 뒤져보고 뒤져보고 하다가 어느 날은 사야겠다 싶어서 결제를 하려고 보니까 카드가 한도 초과가 됐는지 <laughs> 남편은 공동카드를 쓰고 있는데 십이만 원인데 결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놓쳤어. 어느 날 선배 중에 이민웅 쇼호스트라고 남자 선배가 있어요. 그분이 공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십만 원에 팔더라? 어? 이게 웬 떡이야? 이래가지고 <laughs> 선배님 부자 되세요? 선배님한테 샀어. 진짜 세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보통 맨다리 하지 않고 무슨 잠옷을 입고 나서 했잖아요. 그 잠옷에 구겨진 자국이 다리에 쫙 다 남을 정도로 압력이 생각보다 너무 센 거예요. 근데 이게 손으로 이렇게 주무르는 것처럼 막 되게 디테일하게 근육을 풀어주는 건 아닌데 전 압박 스타킹도 신어봤거든요. 난 그걸 왜 신는지 모르겠어. 신고 벗을 때 짜증만 나. 너무 껴가지고. 얘는 그래도 압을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하는 그 힘이 워낙 강력해서 아, 혈액순환이 된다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온열이 돼. 그리고 무선이잖아. 충전식이라서 하다가 화장실 가도 되더라고. 묶여있는 건 또 아니야. 내가 매주 문성식 쇼호스트를 만나잖아. 나 이런 거 샀다 이랬더니 어 선배님 저는 그거 여행 갈 때 캐리어에 넣어가지고 가요. 여행 가면 만보 이만보 걸을 때 이거 밤에 하면 너무 좋다는 거야. 너도 참 대단하다. <laughs> 근데 제가 어쨌거나 이걸 가지고 왔다는 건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우리 여자들이 아무래도 하체 쪽으로 이제 피가 쏠리면서 하체가 더 이제 부종이 심해지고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온열로 한 십 분 정도 마사지 하니까 뭐 남의 손 안 빌리고 남편한테 싫은 소리 안 하고 괜찮더라고. 가격 한 뭐 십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 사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괜찮아. 한번 써봐요. 두 번째 안늑템. 필라테스 할 때 입는 긴팔 운동복을 샀어요. 이거는 이제 뮬라웨어에서 세일할 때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사실 한 네 개 샀어요. <laughs> 처음 샀어요, 저 긴팔을. 저는 겨울엔 운동을 전통적으로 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올해 최초로 아, 나 겨울에도 해야겠다, 예, 생각이 들었어요. 필라테스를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데 진짜 좀만 추우니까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게 일 대일을 하면 비싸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해요. 그 저도 일 대 다로 해요. 근데 이게 하니까 정말 확실히 순환이 되고, 그리고 이 약간 좀 힘이 좀 생기는 것 같은 거예요. 약간의 이제 잘 자란 속근육 같은 게 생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안 하면 안 돼. 이거 생존이야, 이제. 일주일을 안 갔는데 몸이 너무 찌뿌둥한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다시 가서 그날 좀 선생님이 하체를 빡세게 시켰어. 그래서 엉덩이가 그 다음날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왠지 기분이 좋더라. 내가 내 근육을 써서 움직였구나. 안 늙으려면 첫 번째 몸이 따뜻해야 되고, 두 번째 순환이 잘 돼야 되고, 근육을 지켜야 돼요. <laughs> 결국 나이 들면 그 세 가지 힘으로 사는 거라고 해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겨울이라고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긴팔 운동복 사세요. <laughs> 입어보니까 얇아가지고 입고 벗기 편하더라고요. 좀 땀나면은 너무 빳빳한 그 재질들은 벗을 때 막 낑낑거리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히트텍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거 안에다 입고 셔츠 입고 출근했다가 집에 가는 길에 그냥 가지 말고 필라테스 센터 가서 요가 센터 가서 운동하고 가세요. <laughs> 알았죠? <laughs> 그래야 안 늙습니다. 여러분 루테인 드세요, 루테인? 제가 너무 놀란 게 원료회사에서 듣기로 뭐라고 하냐면 나한테 루테인은 눈의 노화랑 관련된 거예요, 노화. 그래서 이미 노화가 진행되지 않은 눈이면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황반색소 어쩌고, 그러니까 눈의 뒤쪽 루테인은. 근데 이 빌베리라는 친구는 눈의 앞쪽을 개선시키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눈의 피로감, 화면 보고 넷플릭스 보고 맨날 스마트폰, 맨날 뭐 우리도 심지어 조명 아래 있고 이러는데 눈의 피로감을 개선해야 눈이 나빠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눈의 수분도 지켜줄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눈과 관련된 영양제를 먹을 때 꼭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먹으라는 건데 내가 몰랐잖아. 나도 먹고 우리 남편도 먹고 우리 딸도 제가 다 먹이고 있잖아요. 눈 건강엔 빌베리 플러스 골드. 이거 사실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돼요. 찾아보면 빌베리가 들어간 제품들이 있는데 보니까 그렇게 가격이 안 비싸. 눈은 한번 가면 돌아오질 않아요, 여러분. 어. 우리 엄마가 나이가 이제 거의 칠십 다 되셨는데 눈이 좋으세요. 어, 그래서 그게 우리 엄마 되게 큰 자랑이시더라고. 눈 관련된 영양제는 꼭 하나는 챙기세요.
얼굴 자체가 안 늙어 보이는 게 빠지면 안 되지. 그냥 봤을 때 안 늙어 보여야 되잖아. 겨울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조금 하얘져. 여름에 막 휴가 가서 얼굴이 좀 새까매졌다가도 이제 겨울쯤 되면 얼굴이 다시 환해져요. 그래서 이때를 여러분 집중 화이트닝 기간으로 삼으세요. 제가 그 기미관리 앰플 메스티나 너무 잘 쓰고 있는 건 아시죠? 여러분도 잘 쓰고 계시죠? 이게 겨울철에 쓰기에도 너무너무 촉촉하고 또 기존에 있던 기미나 색소나 멜라닌 같은 거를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얘가 해요. 근데 여러분, 비타민C는 조금 개념이 다르거든요. 비타민C는 멜라닌을 억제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메스티나는 이미 생긴 기미를 좀 개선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는 생기려고 올라오려고 하는 멜라닌을 억제해주고, 그러니까 이게 쌍방으로 서로가 좀 도와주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메스티나에 비타민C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바르면 진짜 좋아요. 비타민C를 먼저 바르고 메스티나 발라도 되고, 메스티나 바르고 볼 부위에 비타민C를 한 번 더 덧발라도 좋아요. 이 비타큐브 제가 옛날부터 이거 되게 좋아했던 건 아시죠? 얘가 겨울에 쓰기에도 괜찮은 비타민C예요. 안 건조하고 안 찐덕거리고 화장 안 밀리고 광 적당히 나고. 네. 비타민C는 십삼 퍼센트대가 가장 적절해요. 자극을 덜 주면서 개선을 시켜줄 수 있는 그 중간에 있어요. 비타민C 함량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뭔가 개선을 시켜주기 전에 자극부터 주면 그건 망하는 거거든요. 십이월, 일월, 이월, 뭐 삼월 요때 휴가도 안 가고 햇빛도 덜 보니까 환해질 수 있을 때니까 집중적으로 한번 관리해보세요. 어린애들하고 나이 든 사람하고의 차이는 피부의 투명도예요. <laughs> 뭔지 알지? 물론 내가 술을 좀 자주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약간 술톤이라고 하는 게 되게 탁한 톤인 거잖아요. 어쨌거나 톤을 맑게 해주는 거는 화이트닝 관리를 제대로 해줘야 돼요. 이참에 비타민C, 메스티나 이렇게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고보습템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돼요. 특히 십이월에서 일월로 넘어갈 때 거의 매일 난방 틀어요. 근데 고보습템이라 해가지고 뭐 비싼 크림 우리가 리뷰도 했었던 뭐 라프레리 라메르 뭐 이런 거 <laughs> 그게 다 뭐 대박템은 아니다. <laughs> 그냥 보습템은 적당한 가격대에 진짜 미친 고보습만 주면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써봤던 적당한 가격대 고보습 제품들이 라로슈포제, 아, 이거 시카밤 요거 좋고요. 이거 써보신 분들 중에 나는 이게 너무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 그러신 분들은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바이오더마고요. 시카비오 포마드 리페어 크림, 이 보라색 뚜껑. 완전 미친 고보습, 얘는 흐트러지지도 않잖아. 꾸덕한 제형에 거의 밤에 가까운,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듬뿍 바르고 자고 일어나서 물로 세안하잖아요. 전혀 씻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미친 보습 막을 밤새 씌워주는 역할을 이 두 친구가 해요. 아침에 반드시 씻을 때 뭐 클렌징 제품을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이게 그대로 여기가 물기가 다 튕겨져 나갈 정도로 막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나 요즘 너무 쩍쩍 갈라져, 여기가 막 붉어져가지고 까끌까끌해, 막 화장이 아, 더럽게 안 먹어 막 이러시면 이 두 크림 중에 그냥 가볍게 사서 풍덩풍덩 바르시는 거 저는 너무 좋고요. 만약에 조금 여유가 되시면 샹테카이의 이 face rose oil 있잖아요. 기깔나요. 이거 그냥 아무데나 섞어서 쓰면 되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이게 자연 성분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지금은 날씬한 사람도 안 부러워. 피부 좋은 사람도 안 부러워. 그건 내가 어떻게 해, 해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나 머리숱 많은 사람이 제일 부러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머리숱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타고나기를 제가 다섯 살 때도 머리가 반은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원래 머리숱 많은 친구들은 나올 때 새카만 게 나온대. 저는 우리 엄마가 나 나올 때 거의 대머리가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원래 어릴 때 머리 없는 애들 있어. 대학교 때는 그냥 뭐 고데기 같은 거 하면서 그냥 적당히 내가 잘 케어를 했는데 이제 이 나이 되니까 막 고데기하고 이런 귀찮잖아. 그러니까 이제 생으로 승부 보려다 보니까 아주 험한 꼴을 많이 봐요. <laughs> 쇼호스들 사이에서도 되게 유명템이에요. 이게 트리파직 앰플인데 르네휘테르 거고, 제가 옛날에도 이거 앰플 좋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르네휘테르의 거의 전 제품을 거의 다 써봤고 그중에 제가 몇 개 이제 꼽는 게 있어요. 근데 르네휘테르의 심장은 사실 트리파직 라인이에요. 음. 그래서 이거를 왜 환절기 넘어갈 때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게 뭔가 내가 신경이 쓰인다고 느꼈을 때 이 앰플하고 그 트리파직 샴푸 있어. 그거를 같이 쓰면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는 뭐 머리가 난다는 게 아니야. 덜 빠지고 머리를 좀 튼튼하게 해주고 두피 탄력 좋아지는 거. 그거를 집중적으로 관리해주는 거죠. 아니, 내가 집에서 쓰던 걸 가져와가지고 이걸 내가 아 이걸 짜는 게 있는데 <laughs> 그걸 안 가져왔어. 영양과 비타민과 탄력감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고 한번 눌러서 깨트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서 쓰는 건데 이걸 처음에 한 통을 하루에 다 쓰는 거예요. 일주일 있다가 또 한 병을 다 쓰고 일주일 있다가 또 한 병을 다 쓰고 그렇게 해서 이게 여기에 여덟 개 들어있거든요. 이게 두 달치예요, 두 달치. 두 달 집중 관리. 그리고 샴푸도 같이 트리파직 라인으로 써주면 너무너무 좋아요. 두피를 완전히 개선시켜주는 앰플이에요. 집중 관리로. 가격도 꽤 해. 그래도 이거만 한 게 없어요. 마켓을 너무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거의 한 일 년 전에도 문을 두드렸고 한 육 개월 전에도 문을 두드렸는데 르네휘테르가 개인이랑은 공부를 안 한다, 뭐 이런 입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못하는구나 못하는구나 하다가 얼마 전에 기적적으로 르네휘테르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어, 그러면 이게 너무 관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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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가지고 어 그러면 나는 트리파직 라인을 하고 싶다. 트리파직 라인이 최고다 이래가지고 협의를 하는데 뭐 한 두 달 걸렸나 봐. 이제 십이월 마켓 합니다. 르네휘테르.
이 기회에 뭐 가장 좋은 가격으로 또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협의를 했고 십이월 마켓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크리스마스 전에 할 계획이에요. 어, 요거는 이제 제가 날짜 나오는 대로 바로 공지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무려 르네휘테르 트리파직 라인. 이게 되게 생각해보면 야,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거 한다고 안 늙겠니? 노력이죠, 노력. 그리고 생각지 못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살던 대로 사라지면 그냥 계속 늙거든요. 자연스럽게 계속 한 살, 두 살 늙는데 두피 관리, 뭐 얼굴 관리 중요하고 눈 관리 중요하고 전체 몸의 어떤 순환과 또 근육의 관리, 뭐 체온의 관리 이런 것도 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먹기 전에 한 번쯤 더 우리가 일깨우고 생활 습관으로 좀 자리 잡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공유를 해봤습니다. 한 살 더 먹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 살 더 먹는 기념으로 떡국 먹으면서 신세 한탄 하는 컨텐츠를 곧 기획 중에 있어요. <laughs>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질문도 다양하게 남겨주세요. 늙지 마! 늙지 말라고! 왜 늙니? 우리가 뭘 잘못했니? 안녕! 안 늙을 거야!